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3.8의 플래티넘 2등급이고요. 전자식 사륜 250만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2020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2천만원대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만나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검정색 외관이고요. 속 안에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어서 색감까지 이쁜 차량이고 관리하시기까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고요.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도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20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해놔서 정말 빛이 많이 나고요. 네, 라이트도 깨끗하고 기아 마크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3415-3878, 차량 번호 3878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휠 복원 전부 끝내놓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타이어 앞에 70% 이상 남아있고요. 뒤에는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으로 넘어가는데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20년식인데 2천만원 초반대에 준비를 했습니다. K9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쁜 차량임에도 틀림없고 관리하시기까지 편안합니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탁송 받으시거나 직접 오시거나 선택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속 안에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초코 브라운이 검정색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관리하시기도 편안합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이쪽에는 네, 우드 그레일 있고요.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한번 멀리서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있습니다. 핸들도 초코 브라운 내장인데요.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 쪽 보시면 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으로 고객님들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도 스마트 키 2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시고요. 보조석 시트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보조석에도 팔걸이 쪽 깨끗하고 전체적인 면이 전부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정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스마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한 거 아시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킬로수는 16만 5,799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과 미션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 차량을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찍으려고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성 또 뛰어나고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조사각까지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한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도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DIS와 함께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이렇게 주차 센서 모드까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은 눌러봐야겠죠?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유보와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원격으로 전부 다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뒤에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이 차량 역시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방음에도 뛰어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팔걸이 쪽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시트 상태 무지무지 깨끗하면서요. 너무너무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5인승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 가운데 쪽에는 DIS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래서 앞에 쪽 내비를 뒤에 쪽에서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도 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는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과 함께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에어컨이나 히터의 액정인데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밖의 온도와 함께 지금 여기에 풍량하고 풍향 어디로 나오는지, 그리고 온도를 22도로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 보시면 보조석 쪽도 정말 깨끗합니다. 보조석 뒤쪽도, 그리고 팔걸이 쪽까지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이고요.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검정색 외관에 초코 브라운의 화사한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온가족 모두 다 안전하고 멋진 차량 타보시기 바라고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관리가 정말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그냥 타고 다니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2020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전자식 사륜을 추가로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사륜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관은 검정색, 그리고 실내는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어서 깨끗하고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복원은 물론이고 유리막 코팅까지 전부 끝내놓았습니다. 깨끗하게 출고해 드릴 수 있고요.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해서 꼼꼼한 정비로 합니다. 그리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16만 킬로를 주행했지만 엔진과 미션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찍게 되기도 했고 너무너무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서 판매가가 정말 저렴한 금액인데요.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빨리 금액만 들으셔도 연락 주셔야겠죠? 네, 좋은 차량이고 좋은 가격에 가지고 왔으니까요. 빨리빨리 만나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꼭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